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2일 목요일 KTV 뉴스 중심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부와 국방부로부터 올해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힘에 의한 평화를 언급하며 북한의 도발에 대해 실효적 전쟁을 대비하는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최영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청와대 영빈관에서 외교부와 국방부의 올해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먼저 북한 도발에 대해 만반의 준비태세를 갖춰야 한다며 군의 실효성 있는 훈련을 강조했습니다.
전쟁을 대비하는 실효적인 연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군에서의 교육과 훈련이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우리 장병에 대한 이런 실효적인 전쟁 대비 연습이 체계적으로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그러면서 상대의 선의에 의한 평화는 가짜 평화고 이에 기댄 나라는 역사상 사라졌지만 힘에 의한 평화를 추구한 나라는 자신의 문명을 발전시키며 인류 사회에 이바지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 북한의 인권 침해 문제는 북한 도발을 억제하는 강력한 심리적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인권 침해 실상을 제대로 알려야 유사시 국제사회의 지지를 얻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최근 중국의 한국인 단기 비자 발급 중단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우리 방역 조치는 외교 문제도 경제통상 문제도 아닌 자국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방역 출입국 문제를 가지고 서로 어떤 불편한 관계를 지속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출입국과 이런 검역 문제는 하여튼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만 판단하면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윤 대통령은 아울러 재외공관은 우리 정부의 지부로서 경제 외교 수출의 거점 기지가 돼야 한다며 정부도 기업의 한 전략부서라는 마음으로 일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
국방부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형 삼축 체계를 확고하게 구축하겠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를 위해 군 정찰 위성을 띄워서 감시 정찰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이기로 했는데요. 전반기 한미연합연습은 역대 최장 기간인 11일간 실시합니다. 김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방부는 업무보고에서 한국형 삼축 체계의 능력과 태세 강화를 최우선으로 꼽았습니다. 이를 위해 2020년대 중반 전력화를 목표로 올해 군 정찰위성 1호기를 발사합니다. 또 최근 2차 시험 비행에 성공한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의 최종 시험 발사를 올해 안에 추진합니다. 월등한 대북 우위의 우주정보 감시 정찰 능력을 구축해 북한 지역의 핵미사일 표적을 추적 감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북한의 핵미사일을 선제 타격하는 킬체인은 극초음속 비행체 핵심 기술을 확보해 정밀 타격 능력을 강화하고 미사일 발사 전에 교란하고 파괴하는 개념도 발전시켜 나갑니다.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는 복합 다층화를 추진합니다. 북한의 혼합 공격에 대비해 장사정포 요격체계 핵심 기술과 장거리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인 LSAM, MSAM 통합 운용 체계를 발전시키기로 했습니다. 대량 응징 보복은 북한 전역의 전쟁 지도부와 핵심 시설 등에 대한 파괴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현무 계열 고위력 탄도미사일 능력을 확충하고 참수부대로 알려진 특수임무여단의 전력도 보강합니다. 북한 무인기에 대한 대응 능력도 강화합니다.
현존하는 우리 대응 전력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용하기 위해서 작전 개념도 보완시키고 또 추가로 필요한 전력을 조기에 구축하겠다는 점.
또 스텔스 무인기와 드론 킬러 드론 등의 체계 개발에도 속도를 내는 등 무인기의 공세적 운용 계획도 밝혔습니다. 합동 드론사령부도 조기에 창설해 감시 정찰과 전자전 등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부대로 육성합니다. 한미 연합 연습과 훈련은 대폭 강화됩니다. 전반기 연합 연습을 실전적 시나리오를 적용해 1, 2부 구분 없이 역대 최장 기간인 11일 동안 실시합니다.
11일 동안 전후반 구분 없이 연속적으로 시행함으로써 최초로 과거와 다른 그런 모습의 실전적인 그런 훈련을 하겠다는 점과.
또 전반기 연합 연습과 연계해 쌍용 연합 상륙 훈련을 여단급에서 사단급 규모로 확대하고 20여 개 훈련을 과거 독수리 훈련 수준으로 시행하는 등 연합 야외 기동 훈련의 규모도 확대됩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보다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한미 간 확장 억제 협력을 심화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 달 미국에서 북한의 핵 사용 시나리오를 상정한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을 실시하고 한미 맞춤형 확장 억제 전략을 올해 안에 개정할 예정입니다. KTV 김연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14일부터 21일까지 아랍에미리트와 스위스를 방문하는데요. 윤 대통령은 아랍에미리트 등과 경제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세계경제 포럼에도 참석합니다. 특히 이번 순방엔 대규모 경제사절단도 동행해 수출과 투자 유치 등을 지원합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오는 14일부터 21일까지 이어지는 윤석열 대통령의 UAE와 스위스 순방은 6박 8일간의 세일즈 순방으로 요약됩니다. 우선 14일부터 17일까지 UAE를 국빈 방문해 모하메드 자이드 알 나흐얀 대통령과 원전, 에너지, 방위산업 등 협력 방안을 논의합니다. 아울러 양국 주요 기업인들이 참석하는 한 UAE 비즈니스 포럼에서 경제협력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 행사를 계기로 다수의 협력 양해각서도 체결될 예정입니다. UAE 순방에는 100여 개 기업으로 구성된 대규모 경제 사절단도 동행합니다. 정부는 순방 기간 비즈니스 상담회 등을 열고 1대1 상담을 통한 수출과 투자 유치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UAE 국부펀드와 구체적인 투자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으며 한 UAE 비즈니스 상담회를 개최하여 1대1 상담을 통해 UAE의 대안 투자를 이끌어낼 예정입니다.
17일부터 21일까지 이어지는 스위스 순방에선 세계 경제 포럼, 다보스 포럼의 우리 정상으로서 9년 만에 참석해 단독 특별 연설을 합니다. 이와 함께 다보스 포럼에 참석하는 국내외 주요 CEO들과 오찬 간담회도 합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등 국내 6대 기업 총수와 인텔, 퀄컴 등 글로벌 기업 CEO 등이 함께합니다.
윤 대통령은 다보스 포럼에 참석하는 글로벌 오피니언 리더들을 대상으로 한국의 우호적인 투자 환경과 기술 경쟁력을 홍보할 것이며.
대통령실은 이번 윤 대통령의 순방은 세일즈 외교라며 기업들의 수출과 투자 유치, 협력 등을 위한 장을 만들어주는 자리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지난해 사우디 왕세자의 방한에 이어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아랍에미리트 순방과 관련해 제2의 중동 붐도 가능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전과 방산, 에너지 등 고차원 기술의 수출을 통해 경제 외교 성과를 낸다는 건데요. 보도에 서한길 기자입니다.
1976년 당시 한 해 예산의 25% 수준인 9억 4천만 달러 규모 사업을 수주하며 시작된 중동 붐. 이렇게 벌어들인 외화로 한국 경제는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50년이 지난 지금 제2의 중동 붐이 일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수주 논의에 이어 전문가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아랍에미리트 순방에서 큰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좀 더 경제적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UAE 측에서도 한국을 초청한 것이 아닌가. 이번 방한 성과가 괜찮을 것 같다고 다들 이제 기대하고 있고요.
아울러 top-down 방식의 의사결정이 이뤄지는 왕정 국가의 특성상 양국 정상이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한다면 기술력을 확보한 한국 기업이 현지 수출과 직접 투자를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현재 UAE의 산업 구조가 변화하고 있어 양국의 교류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UAE는 기존의 석유 중심 경제에서 탈피하고자 비석유 부문 개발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체 기술력이나 전문 인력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UAE 협력 수요를 볼 때 우리나라는 최적의 파트너라고 할 수 있고.
물론 제2의 중동 붐을 위해 한국 정부와 기업의 노력도 중요합니다. 수출 전략을 위해 우선 정부 차원에서는 금융 지원을 비롯해 UAE 특성을 파악한 제도와 현지화가 필요합니다. 기업 차원에서는 현지 산업과 인력 개발 방안을 포함한 사업 모델을 갖고 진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와 UAE의 협력 수요가 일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UAE가 원하는 원전과 방산, 수소에너지 등 하이테크를 중심으로 한 우리의 수출이 필요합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당연히 건설보다 조금 더 고차원적인 협력으로 나가는 게 유리하지만 그 중동 국가들, 특히 UAE나 사우디 같은 자원부국에서도 더 원하는 것이 그런 고차원적인 협력을 더 원하거든요. 로우테크 쪽을 원하진 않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협력의 방향이 흐르고 있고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사실 양국에 더 윈윈이 될 것 같습니다.
막대한 자본력을 갖춘 UAE가 자본을 통해 자국에 필요하고 또 적합한 첨단 기술을 한국으로부터 들여오는 것이 필요하단 겁니다. KTV 서한길입니다.
정부가 이사나 상속 등의 이유로 일시적 2주택 혜택을 받는 경우 기존 주택 처분 기한을 신규 주택 취득일로부터 3년 이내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또 스케일업 연구개발 투자 규모를 오는 2027년까지 3조 5천억 원으로 1조 원 늘렸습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현재 일시적 2주택자가 기존 주택 한 채를 보유한 상태에서 신규 주택을 취득할 경우 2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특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부동산 경기가 냉각된 상황 속에서 급매 등으로 인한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시적 2주택자 혜택을 강화합니다. 우선 상속이나 이사, 결혼 등으로 일시적 2주택자가 된 경우 기존 주택의 처분 기한을 2년에서 3년으로 늘립니다. 이 기간 기존 주택을 양도하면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에 대해 1가구 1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시장에서 거래 부진이 장기화되면서 종전주택을 매도할 의사가 분명함에도 한 차례 연장된 기한인 2년 내에도 처분하지 못할 우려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상 주택에 대해 양도세는 1가구 1주택 비과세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되고 취득세는 다주택자 중과가 배제돼 기본세율 1에서 3%가 적용됩니다. 종부세도 기본공제 12억 원, 고령자 장기보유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관련 시행령 개정 사항을 2월 중에 공포 시행할 예정으로 개편안 시행까지 매물이 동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날부터 소급 적용할 예정입니다.
한편 정부는 2027년까지 scale-up 연구개발 투자 규모를 3조 5천억 원으로 확대합니다. 기존보다 1조 원가량 늘리는 것으로 딥테크 유니콘 기업은 10개 이상 창출하기로 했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
노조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노동조합 회계 공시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가입 강요와 채용 비리 등 노조 내 불법, 부당 행위를 제보할 수 있는 온라인 신고 창구도 마련됩니다. 김경호 기자입니다.
노동조합 조직률은 지난 10년 동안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 지난 2011년 10.1%였던 노조 조직률은 2021년 14.2%로 올랐습니다. 이처럼 높아진 영향력만큼 노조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기대 또한 커진 상황.
이러한 불합리한 관행은 공정과 상식에 기반한 합리적 노사관계로의 발전을 가로막는 요인이므로 반드시 개선이 필요합니다.
먼저 회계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노동조합 회계 공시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조합원은 필요할 때마다 재정정보를 열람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비조합원의 노조 선택권 또한 보장될 전망입니다.
복수노조 선택, 초기업 단위 노동조합 및 상급단체 가입과 변경 등 잠재적 조합원인 근로자의 선택권을 효과적으로 보장하는 장치가 될 것입니다.
부당 행위에 대한 신고 창구도 마련됩니다. 온라인 노사 부조리 신고센터가 오는 20일부터 고용노동부 누리집 내에서 운영됩니다. 가입과 탈퇴 강요, 채용 비리 등 모든 불법과 부당 행위가 신고 대상입니다. 이 밖에도 정부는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 노동시장 5대 불법 부조리를 근절하는 데 역량을 집중합니다. 5대 불법 부조리에는 임금 체불과 불공정 채용, 직장 내 괴롭힘, 포괄임금 오남용, 부당 노동행위가 꼽혔습니다. KTV 김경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설날을 맞아 호국 영웅과 유가족, 사회적 배려 계층, 각계 원로 등 15,000명에게 각 지역 특산물이 담긴 설 명절 선물과 메시지 카드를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설 선물 메시지를 통해 어렵고 힘들더라도 국민을 위한 길을 가겠다며 새해 국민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국제기능올림픽 참가자와 국회 반도체 특위 관계자에게도 설 명절 선물을 전달했다고 소개했습니다. 한국 콘텐츠 기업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사우디아라비아와 싱가포르 펀드로부터 총 1조 2천억 원의 투자를 유치한 가운데 문화체육관광부는 글로벌 자본의 K콘텐츠 투자에 대해 환영의 뜻을 전했습니다. 문체부는 국제적으로 명성이 높은 글로벌 펀드의 투자는 K컬처의 위상과 성장 가능성을 인정한 것이라며 이번 투자 유치를 계기로 K콘텐츠 산업의 국제 경쟁력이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미국과 중국의 갈등 고조 등 세계 경제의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지난해 우리나라의 무역 수지에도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는데요. 지난해 우리나라의 연간 수출액은 6,800억 달러를 넘어 역대 최대 기록을 세웠지만 글로벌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수입액이 늘면서 무역 수지가 2008년 이후 14년 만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바로 베트남이 든든한 버팀목이 됐는데요. 베트남과의 무역 수지 흑자 규모가 2021년보다 15억 달러 증가하면서 전체 우리나라의 무역 수지 적자폭을 줄여준 겁니다. 여기에 더해 베트남은 지난해 우리나라의 최대 무역 수지 흑자국으로 급부상했는데요. 연간 기준 베트남이 한국의 무역 흑자국 1위에 오른 건 사상 처음이라고 합니다. 정부는 그동안 우리 기업이 베트남에 활발히 진출하며 긴밀한 경제 파트너로 자리매김한 결과라고 평가했는데요. 30년 전 수교 첫해 4억 9천만 달러에 머물러 있던 교역 규모가 이제는 877억 달러로 179배 성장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우리 기업들의 글로벌 거점 기지로 자리 잡은 베트남. 앞으로도 양국 간 활발한 투자와 경제 협력 기대하겠습니다. 도로 위에 전기차와 수소차가 점점 늘어나듯 전 세계 하늘길에도 친환경, 탄소제로 연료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는 2050년까지 항공기의 탄소 배출량 0을 달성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를 위한 해결책으로 꼽힌 게 바로 지속가능 항공연료 SAF입니다. 석유나 석탄 같은 화석연료가 아닌 동물성 또 식물성 기름이나 해조류 폐기물 가스를 원료로 만들어진 친환경 항공유인데요. 원료 수급부터 소비까지 모든 단계에 걸쳐 탄소 배출량이 기존의 항공유와 비교해 최대 80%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유럽연합은 이미 2025년부터 유럽에서 이륙하는 모든 항공기가 반드시 이 SAF를 혼합해 사용할 것을 의무화했는데요. 혼합 비율은 2%로 시작하지만 2050년엔 63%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영국은 지난해 11월 세계 최초로 100% SAF만으로 군용기를 띄우는 데 성공했고요. 민간에서는 앞서 지난해 6월 스웨덴의 브라텐스 항공도 성공했다고 합니다. 기후위기 속 친환경 항공으로의 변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우리 집 관리비는 30만 원이 넘는데 건너편 친구네 집은 25만 원. 실제로 지난 2020년 서울시의 25개 자치구별 아파트 관리비 차이가 많게는 10만 원 넘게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올해부터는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와 또 주변 단지의 관리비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공동주택 관리 정보 시스템 K아파트를 통해서인데요. 전국 18,000개 아파트 단지의 관리비와 유지 관리 이력을 살펴볼 수 있고요. 또 입주자들이 자신들이 내고 있는 관리비가 잘 쓰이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시설물 보수와 유지, 교체 공사 등 주요 사업의 입찰 정보를 종류별, 또 업체별, 비슷한 아파트별로 비교할 수 있는 건데요. 특정 단지를 선택해 내가 사는 단지와 1대1로도 관리비 부과 내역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그동안 궁금했지만 속 시원히 알기 어려웠던 관리비 정보도 알고 또 각종 관리 사업의 입찰 부정행위까지 감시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SN뉴스였습니다.
그동안 주민등록증 발급은 관할 구역에서만 가능했는데요. 오늘부터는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 어디에서나 신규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는 좀 더 가까운 곳에서 편하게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KTV 뉴스 중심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녁 7시 30분 KTV 대한뉴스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